됐으니까 가서 주무세요.
그래. 잘 잘 수 있지?
이런 데선 커다란 벌레 나오는 거 아니야? 지네 같은 거.
자다가 지네 나온다고 내 방으로 뛰어오면 안 된다. 잘 자.
안녕히 주무세요. 왜 못 주무시고 나와서 앉아 계세요?
잠이 안 오네. 이상하게.
저도요.
영신아, 너의 마음을 받아주지 못해서 미안하다.
파도 소리가 생각보다 참 크게 들리네요. 밤이라서 그런가?
영신이 너한텐 내가 끝까지 해줘야 될 일이 있어.
뭔가요, 그게?
무사히 떠나보내는 일. 거기까지가 내가 너한테 해줘야 되는 일이야.
그런가요?
파도 소리 같고 울음소리 같다. 언제나 나보다 너가 더 행복하길 바랬다.
주인도 없는 밥집에서 뭐하고 있니?
아빠 보러 왔다가 한잔하는 거야. 공부고 뭐고 아무것도 손에 잡히질 않아.
사랑하는 여자가 다른 남자를 좋아하는 모습을 보는 게 더 안타까울까? 자기를 사랑한다는 여자의 마음을 못 받아주는 남자의 마음이 더 안타까울까?
아저씨 얘기하는 거야?
난 요즘 아저씨 마음이 어떨까 그런 생각을 한다.
아이고, 많이 기다리셨어요? 아유. 자, 아유, 아, 큰 게 없더라고.
어떡하나?
이 동네에서 물질 제일 잘하는 할머니가 계신데 너무 연로하셔서 물질 안 나오셔. 아, 그 노인네가 남들 못 들어가는 데까지 들어가서 큰 전복 많이 따오는데.
할머님, 안녕하세요. 저 혹시 이제 물질 안 하세요? 잘 안 들리세요?
들려.
저 할머님, 크고 좋은 자연산 전복이 필요해요. 인생이 걸린 아주 중요한 요리 시합이 있는데 재료로 쓰고 싶어서 그럽니다.
나 이제 물질 안 해.
저 할머님, 한 번만 도와주세요. 젊은 사람 인생이 걸린 문제입니다.
시끄러워.